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캐릭터 공략 시간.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제닌 마키입니다. 마키는 키가 크고 운동신경이 뛰어난 소녀야. 제가 잠시 주제를 벗어났네요. 어쨌든 원작에서 주력이 없어서 차별을 받는 제닌 마키. 게임에서는 어떤 성능을 보일까요? 우리 먼저 스킬부터 살펴보자. 제닌 마키의 첫 번째 스킬, 적에게 단일 대상 체술 피해. 스킬 2, 단일 대상 체술 피해 외에도 적에게 체술 피해 감소 버프를 줍니다. 한 턴 동안. 스킬 3, 전체 적에게 체술 피해를 입힙니다. 스킬 4, 즉 궁극기, 적에게 단일 대상 체술 피해를 두 번 입힙니다. 그래서 간단히 말하자면 제닌 마키는 게임에서 순수한 체술 캐릭터입니다. 마키의 특수 패시브는 주술력 소모 없음. 일반 패시브는 전투 시작 시 자신의 체술 피해가 10% 증가, 한 턴 동안 턴 시작 시 체술이 7% 증가, 적이 많을수록 체술 증가량도 많아집니다. 먼저 추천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종합적인 스킬의 활용도, 데미지 값, 그리고 캐릭터의 기능성을 고려했을 때 제닌 마키는 사실 꽤 평범한 카드입니다. 환속성 공격 캐릭터로서 환속성의 토도 아오이가 사실 제닌 마키보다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뽑기를 추천하지 않아요. 하지만 운동형 소녀를 좋아한다면, 아니 제 말은 제닌 마키가 당신의 최애 캐릭터라면 상시 뽑기에서 얻을 수 있어요. 기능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딜러로서도 제닌 마키의 데미지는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마키의 유일한 두 가지 장점은 주력을 소모하지 않는 것, 그리고 여러 적을 상대할 수 있어요. 회상 카드 부분에서는 동기일체를 추천해 또는 사용할 수 있어요. 강자의 게임 또는 무명의 청춘 등 체수를 증가시키는 회상, 마키 제닌과 조합. 마키 자체가 술식 스킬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해도 술식을 증가시키는 회상 카드는 사용하지 마세요. 팀 구성 부분에 대해서는 만약 당신의 팀에 정말로 메인 딜러가 하나뿐이거나 보조 캐릭터가 하나뿐일 때, 다른 더 나은 선택지가 없을 때, 그럼 너는 전원 마키를 선택해도 괜찮아. 아니면 정말로 마키라는 캐릭터를 정말 사랑한다면 그럼 당신의 애정을 듬뿍 담아 그녀를 강하게 만들어봐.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 게임 시작할 때 저도 정말 못 뽑았어요. 더 나은 딜러를. 그럼 나는 아마 니시미야 나나미, 이타도리, 마키, 이누마키가 뒤에서 지원해. 더 나은 딜러가 생기면 예를 들어 고죠, 노바라, 토도. 그럼 제가 대신할게요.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야. 마키를 좋아하는 친구들, 제발 저 때리지 마세요. 이건 그냥 제가 게임을 하면서 느낀 간단한 소견이야. 만약 당신이 마키를 사랑한다면 여전히 선택할 수 있어요. 게임의 핵심은 즐겁게 노는 거예요. 또한 오늘의 인터페이스는 일본어 버전이지만 올해 글로벌 버전이 출시될 예정이에요. 번째 중국어 인터페이스도 제공될 거예요. 현재 사전 예약이 열려 있어요. 만약 주술회전 환영야행 에서 더 적은 시행착오를 겪고 싶거나 더 많은 게임 공략을 알고 싶다면 계속해서 영상을 업데이트할게요. 댓글란에서 이 게임에 대해 이성적으로 토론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도 팔로우해주세요. 안녕.